우리가 수요일마다 에스더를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아달월 십삼 일이라는 제목입니다. 십이월 십삼 일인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아달월 십삼 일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또 이 날에 일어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인지를 이 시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살펴봤는데요. 사람의 시선으로 볼 때는 마치 우연히 일어난 것처럼 보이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섭리하셔서 그 하나님이 정하신 그날 밤 역전을 이루신 그 사건을 우리가 함께 지난주에 나누었습니다. 페르시아의 왕 아하수에로가 아주 신뢰하고 높였던 이인자 아각 사람 하만에 의해서 유대민족은 한날에, 오늘 제목인 이 아달월 십삼 일에 한날에 멸절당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만은 그것으로도 만족하지 못해서 어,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를 장대에 매달아 죽이기 위해서 아하수에로 왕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그 아하수에로 왕은 그 하만이 찾아가기 전날 밤 마침 우연히 잠이 오지 않았고 신하에게 역대의 일기를 읽으라고 시켰을 때에 마침 우연히 모르드개가 자신을 암살의 위험으로부터 구해줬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모르드개에게 상을 내리죠. 그리고 그날 왕과 하만을 초대한 자리에서 유대인이었던 왕비 에스더는 자신의 민족, 자신과 자신의 민족을 죽이려고 한 사람이 악한 하만이다 라는 사실을 왕 앞에서 고발합니다. 하만은 결국 왕의 명령에 의해서 자신이 모르드개를 매달아 죽이려고 했던 장대에 매달려서 죽게 되죠. 그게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에스더 팔 장과 구 장이 이어지는데요. 이 에스더 팔 장과 구 장에서도 지금까지 우리가 에스더서를 계속 살펴보면서 보았던 것과 동일하게 나타나는 메시지가 있는데, 한결같이 나타나는 메시지가 있는데, 그건 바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만을 장대에 매달아서 처형한 날, 이제 이 왕이 하만으로부터 왕의 인장반지를 빼앗아서 모르드개에게 줍니다. 그러니까 이 왕의 인장반지는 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것인데, 이 왕이 이 반지를 모르드개에게 줬다는 것은 이 페르시아 전체를 총괄하는 그 책임을 이제 모르드개에게 맡겼다는 거예요. 하만에게 있었던 권력을 이제 모르드개에게 준 것입니다.
이제 이 유대인을 멸절시킬 계획을 세웠던 하만은 처형당했지만 아직 끝나지 않은 일이 있었습니다. 에스더의 진짜 중요한 역할은 뭐였냐면 이 아달월 십삼 일, 이 십이월 십삼 일에 유대인을 멸절하라고 한 왕의 조서를 취소하는 거였어요. 이미 지금 전국에 그 아달월 십삼 일에 유대인들을 진멸하라는 조서가 다 이미 전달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비롯한 유대인들에게 진짜 중요한 것은, 진짜 절실한 것은 하만을 죽이는 것보다 유대인들이 구원을 얻는 것이었습니다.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 엎드려서 울면서 왕의 조서를 폐지해달라고 이제 간구합니다. 이미 모르드개 대신 하만이 장대에 매달려서 처형당하는 역전의 순간을 이미 겪었지만 에스더는 끝까지 두렵고 간절한 마음으로 왕에게 간청해요. 그리고 이 왕이 에스더에게 자신의 금규를 내밉니다. 에스더를 위로하고 일어나서 정말 에스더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라는 뜻이었습니다. 에스더가 지금까지 왕에게 말했던 그 어떤 순간보다도 더 예를 갖추어서 아하수에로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팔 장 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르되 만일 왕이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건이 많죠. 왕이 즐거워하시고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어야 되고 왕이 이 일도 좋게 여기셔야 되고 또 나를 좋게 여기셔야 되고, 만약 그렇다면 만약 그렇다면 조서를 내리셔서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들을 진멸하라고 쓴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라고 이제 비로소 에스더가 요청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은요, 이 대목은요, 에스더의 신중함뿐만 아니라 에스더의 지혜가 빛나는 대목이기도 한데요. 어, 잘 생각해 보면 사실 이 결국 조서를 내리는 건 허락, 내리는 것을 허락한 것은 아닥사스다 왕이에요. 아무리 하만이 유대인들을 진멸할 꾀를 내고 계획을 세웠다 하더라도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의 이야기를 잘 생각하고 신중하게 판단하고 거절했으면 시행되지 않았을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에스더는 아주 지혜롭게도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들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일을 아하수에로 왕과 연관시키지 않고 철저하게 전적으로 하만의 책임으로 돌리는 거예요.
이 일은 하만이 꾀를 내서 계획한 일이니 왕께서는 철회해 주십시오 라고 지혜롭게 에스더가 왕에게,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차마 내 민족이 진멸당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까? 호소하는 거예요. 아하수에로 왕이 왕비 에스더에게 그리고 모르드개에게 대답합니다. 칠 절에서 팔 절에 보면 하만이 유대인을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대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매달아 처형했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만이 쓴 조서를 철회할 뿐만 아니라 이제 새로운 조서를 전국에 보낼 텐데 어떤 내용으로 조서를 쓸 건지까지 에스더와 모르드개에게 다 맡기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장반지로 인을 쳐서 보내라 라고 전적으로 맡긴 것이죠. 하만이 유대인들을 진멸하라는 조서를 보낸 지 약 칠십 일 정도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이제 왕궁에 있는 서기관들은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새로운 조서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왕의 반지로 인을 쳐서 인도에서 구스까지 모든 페르시아 전 지역에 조서를 보내는데요. 조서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십일 장을 보니까, 십일 절을 보니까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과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무슨 내용입니까? 페르시아 전역에 있는 유대인들이 스스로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들의 대적들을 쳐서 죽이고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그들의 재산도 탈취하게 하라. 이게 모르드개가 쓴 조서의 내용이었습니다. 원래 아달월 십삼 일은 유대인의 대적들이 유대인들을 진멸하는 날이었는데 이제는 오히려 유대인들이 그 대적들에게 원수를 갚고 그 대적들이 멸절을 당하는 날이 된 것이죠. 어, 십오 절을 보니까 모르드개의 모습이 묘사되어 있는데요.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즉 왕실의 옷을 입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큰 금관을 쓰고 가는 자색 가는 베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왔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 유대인이 멸절당할 그 조서가 내려졌을 때 옷을 찢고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광장에서 통곡하던 그 모르드개의 비참한 모습과 선명하게 대조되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모르드개가 왕궁 앞에서 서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영광스러운 모습에 모든 수산성에 있는 사람들이 소리를 치며 기뻐합니다.
왕의 명령이 이제 속속 도착하기 시작하면서 지방에 있는 유대인들이 즐거워하기 시작하고 자신들이 구원받았다는 사실에 즐거워하기 시작하고 페르시아 백성 중에서 유대인들이 두려워 유대인이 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구 장을 보면 드디어 아달월 십이월 십삼일이 됩니다. 왕의 명령을 시행하는 날이 됩니다. 하만이 조서를 내렸을 때만 해도 이날은 유대인들이 대적들에 의해서 제거되는 날이었지만 유대인들이 그들을 죽이려고 했던, 그들을 멸절시키려고 했던 대적들을 죽이는 날이 됐어요. 이 대적들이란 이 하만을 지지하는 자들, 하만의 친족들, 하만의 신하들, 이런 사람들이었겠죠. 유대인들이 왕의 명령을 따라서 원수들을 죽이려고 할 때 이 상황에 성경은 에스더 구 장 이 절을 보니까 모든 민족이 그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막을 자가 없었다. 그리고 십이, 십, 그리고 삼 절을 보니까 각 지방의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무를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대인들을 도왔다 그랬습니다. 이 십이월이 되기까지 모르드개가 정말 그 영광스럽게 자신의 직무를 감당하면서 이 엄청난 영향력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모든 관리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하여서 그 유다인들이 대적들을 진멸할 때에 그들을 돕고 함께 기뻐했다 그랬습니다. 모르드개는 계속해서 더 존귀한 자가 되었고 모르드개의 명성이 모든 지방으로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이 날이 끝났을 때 수산성에서만 대적들 오백 명이 죽었고, 그리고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고, 그리고 페르시아 전 지역에서 죽은 대적들이 칠만 오천 명이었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역전의 역사는 모르드개의 믿음대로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이미 왕의 조서가 전국에 내려져서 유대인들이 진멸될 상황에 처했던 그때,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전혀 알지 못하고 아무런 소망도 보이지 않았던 그때에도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언약 백성인 유대인들을 구원하시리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결코 하나님의 대적이자 이스라엘의 대적인 아말렉에 의해서 유다인들이 진멸되도록 내버려두지 않으시리라는 것을 모르드개는 분명하게 믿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을 모르드개는 신뢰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모르드개의 믿음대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한 대로 결국 이 상황을 완전히 뒤집으셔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오히려 그 대적들이, 그 아말렉 족속들이 진멸을 당하게 하신 것이죠. 그리고 이 유대인들은요, 아까 모르드개의 조서에는 분명히 그들의 재물을 탈취해도 된다 그렇게 적혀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 이 대적들의 재산을 탈취하지 않습니다. 하만의 아들들을 죽였을 때에도 그들의 재산을 탈취하지 않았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그 대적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욕망을 위해서 자신들의 감정, 감정에 따라 이 대적들을 진멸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셨기 때문에 이 대적들에게 대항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가 이 과정들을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계속해서 나눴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은 사람의 시선으로 볼 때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반드시 그의 백성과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신뢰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바꾸실 수 없는 상황은 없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에 보면 한나의 노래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한나의 노래 중에 육 절부터 구 절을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교독해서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아멘. 구절을 좀 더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바꾸실 수 없는 상황은 없습니다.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이길 사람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시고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을 우리가 언제나 신뢰하고 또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믿음으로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붙잡을 첫 번째 오늘 본문의 메시지가 하나님이 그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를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것이었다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다른 하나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더서를 지금 미리 읽어보신 분도 있고 오늘 이제 처음 저와 함께 이 본문을 나누신 분도 있을 텐데요. 이 부분들을 읽어보면서, 그러니까 하만이 권력을 잡고 있을 때 자신의 눈에 가시였던 모르드개와 유대인들을 진멸하라는 왕의 조서를 보낸, 보냈고, 그리고 이제 하만이 죽고 모르드개가 권력을 잡았을 때 모르드개가 그 유다인들의 대적을 진멸하라는 조서를 보내잖아요. 저는 처음에 이 본문을 읽어나가고 묵상하면서 제 안에 하나 들었던 의문이 뭐냐면, 하만과 모르드개가 뭐가 다를까? 하만도 자신이 권력을 잡았을 때 자신의 대적들을 진멸하기 위해서 왕의 조서를 보냈고, 모르드개도 자신이 권력을 잡았을 때 자신의 대적들을 진멸하기 위해서 왕의 조서를 보냈는데, 결국 권력을 가지고 대적을 죽이려고 하는 건 모르드개나 하만이나 매한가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모르드개와 하만 사이에는 이 권력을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사용했는가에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하만은 철저하게 자기 자신의 영광과 개인적인 복수를 위해서 이 권력을 사용했어요. 하만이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그렇죠? 왕궁문 앞에서 모르드개가 자신 앞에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을 뿐만 아니라 모든 유대인들을 진멸하려고 했어요. 그게 하만이 유대인들을 진멸하려고 한 유, 유일한 이유였습니다. 페르시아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말살시키기 위해서 권력을 휘둘렀는데 그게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하지 않았다는 이유였어요. 아하수에로 왕이 모르드개가 자신의 생명을 구해준 사실을 다시 기억하고 모르드개에게 그 권, 상을 주려고 할 때 자신이 존귀하게 하려는 사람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하만에게 묻잖아요. 그때 하만이 왕이 높이려고 하는 사람이 자신인 줄 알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왕의 옷을 입히고 왕의 왕관을 씌우고 왕의 말에 태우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존귀하게 하려는 자는 이렇게 할 것이다, 영광을 받게 하십시오 얘기하잖아요. 이 장면은요, 하만이 이 권력을 통해서 결국 자신의 명예를 높이고 자신이 영광을 얻으려는 욕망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또 하만은 우리가 이미 살펴봤던 것처럼 유대인들을 학살하라는 조서를 보낸 것도 모자라서 그 아달월 십삼 일이 되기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집에 약 오십 규빗 되는 이 장대를 세워놓고 모르드개를 처형하자고 제안하기 위해서 왕을 찾아갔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볼 때 하만은 철저하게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 자신이 영광을 누리고 개인적인 감정으로 무고한 자의 피를 흘리게 하기 위해서 권력을 사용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모르드개는요, 하만과 같이 자신의 욕망과 이익을 위해서 권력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는 통로로서 자신의 권력을 사용했습니다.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의 백성 가운데 복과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의 손과 발의 역할을 모르드개가 감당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욕망과 영광과 무고한 자의 피를 흘리게 하려고 계획을 세운 하만이 실패하게 하시고 자신이 세운 장대에서 심판을 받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했던 모르드개를 높이시고 존귀하게 하시고 그의 명성이 알려지게 하셨습니다. 모르드개가 자신의 명성을 알리기 위해서, 모르드개가 스스로 영광받기 위해서, 높아지기 위해서 꾀를 부리고 그것을 취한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랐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르드개를 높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민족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해서 유대인을 구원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협조하게 하셨고 그 일이 이루어졌을 때 함께 기뻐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크고 작은 영향력을 발휘하게 되는 자리에 세워질 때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또 가정 안에서, 또 일터에서 크고 작은 영향력을 우리가 발휘하게 됩니다. 우리가 뭔가를 판단해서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갖게 되기도 하고 다른 사람에게 뭔가를 지시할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되기도 하죠. 그럴 때에 하나님의 백성은요, 그리스도인은 하만과 같이 그 힘과 영향력을 사용해서 내 명예를 높이고 내가 영광을 얻고 내 욕망과 이익을 채우는 데에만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영향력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나에게 잠시 맡겨주신 것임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통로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 목적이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내가 가진 힘과 영향력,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모든 것들이 그렇게 선한 영향력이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하고 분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서 그 뜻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 마치 요셉이 가는 곳마다, 요셉이 감옥에 있든 요셉이 노예로 있든 형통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드러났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교회 공동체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를 다스리시고 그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질서 있고 평안한 삶을, 그런 공동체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환경 속에서 나의 욕망과 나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특히 특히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공의와 정의를 이루시는 일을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또 우리에게 계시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세요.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과 형편이 우리의 기대, 우리가 기대한 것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대한 것보다 문제의 해결이 더딜 수 있어요. 하나님이 더 빨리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이 눈앞에 바로바로 보이면 좋겠는데, 어제와 오늘이 달랐으면 좋겠는데 더딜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에스더서에서 볼 수 있는 것은 그런 상황 속에서조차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일하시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힘과 영향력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들을 하만과 같이 자신의 이익과 욕망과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이루는 데에 사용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성취되는 통로가 되어서 우리와 또 우리가 속한 모든 공동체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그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안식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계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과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우리가 신뢰하게 하시고 지금 눈앞에 보이는 상황과 환경으로 말미암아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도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붙들고 하루하루 그 어려움을 견뎌 나갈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특별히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것들을 가지고 나의 영광과 나의 욕망과 이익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는 손과 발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